오늘은 이사야 사십팔 장 십 절의 말씀을 연단하되 은처럼 하지 아니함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이 설교의 여섯 번째 요점이자 마지막 요점인 풀무에 의해 종종 좀 더 높은 목적을 위한 특별한 선택이 계시된다 라는 내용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 불에서 택하였노라. 아멘. 설교 내용을 읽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풀무에 의해 더욱 높은 목적을 위한 더욱 특별한 선택이 종종 계시됩니다. 은혜의 선택이 있을 뿐 아니라 최고의 지위와 가장 고상한 섬김을 위해 선택된 자들 가운데서도 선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수많은 선택된 제자들이 있지만 한편으로 성경에는 내가 너희 열두를 선택하였다 라고 기록되었습니다. 그 열둘 중에도 셋이 있었고 여러분은 그들의 이름을 압니다. 그 셋 중에도 하나, 즉 선택된 자들 중에 선택된 자가 있었으며 그는 예수의 사랑하시는 요한, 자기 주님의 품에 기대었던 자였습니다. 먼저 목사에게서 이런 진리가 목격됩니다. 고난이 그를 탁월하게 만듭니다. 루터는 그의 서재에 최상의 책 세 권이 있다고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고난이었습니다. 저는 설교자가 그 책을 읽지 않으면 하나님의 성도들을 오랫동안 먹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책은 검정색 글씨로 인쇄되어 있지만 놀라운 깨달음을 담고 있어서 사람들을 가르치고자 하는 이는 그 책을 읽으면서 종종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습니다. 화덕이 뜨거워지지 않고서는 사람들이 떡을 잘 구울 수 없듯이 불이 우리를 뜨겁게 달구기까지는 우리가 설교를 잘 준비할 수 없습니다. 자, 우리 자신이 무거운 짐을 져 본 적이 있을 때 우리는 경험적으로 시련을 겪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더 잘 말할 수 있습니다. 주께서 자기 백성을 믿음으로 세우는 중요한 일에 쓰시기 위해 자기 종을 훈련하기 원하실 때 그분은 그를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십니다.
믿음의 덕을 세움이 고난에서 나오는 것이지요. 기독교적 영웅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은밀한 장소에서 주의 징계를 받은 적이 없다면 그는 결코 무리를 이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군대의 전면에 선 사람들은 역경에 의해 훈련을 받은 자들입니다. 위대하고 용감한 사람인 마틴 루터, 여러분은 그의 개인적인 전기를 읽은 적이 있습니까? 그는 쉽게 유혹받고 쉽게 시험에 들며 자주 영적 침체와 심각한 낙심에 빠지는 사람이었기에 종종 절망 중에 죽으려고 했습니다. 그는 복음을 너무나 사랑했지만 때때로 그는 자신이 복음의 조금의 분깃도 가지지 못했다고 여길 때가 있었습니다. 비록 그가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큰 소리로 외쳐 전했지만 때때로 자기 자신은 전혀 위로를 얻지 못했습니다. 마귀와의 끔찍한 투쟁은 공적인 논쟁들에서 그의 영혼을 확신시키는 수단이었습니다. 그가 마귀 자체와 상대하고 있을 때 어찌 교황을 두려워할 수 있겠습니까? 그가 자기 자신의 집에서 지옥의 군대와 대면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을 이겼거늘 어찌 마귀 때문에 보름스에 가기를 두려워할 수가 있으며 지붕 위에서 말하기를 두려워하겠습니까? 자, 또한 칼빈을 보십시오. 그는 이스라엘의 가장 강력한 선생이며 명쾌하고 강직하며 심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목록으로 작성할 수 있을 만큼의 많은 질병으로 매일 고통을 겪었는데 아마도 그중 한 가지 질병이라도 병약자로 하여금 용기를 꺾을 만한 것이었습니다. 비록 그가 매일 아침 큰 예배당에서 유명한 성경 강해를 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풍성하게 했지만 그 자신은 언제나 고통으로 가득한 몸을 가누어야만 했습니다. 만일 연단자께서 풀무불 입구에 앉아 계시지 않았더라면 잉글랜드가 위클리프를, 스코틀랜드가 녹스를, 스위스가 쯔빙글리를 찾지 못했을 것입니다. 반드시 그러해야만 합니다. 어떤 칼도 충분히 자주 담금질이 되기까지는 우리 주님이 다루시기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설교자들이나 신앙의 영웅들이 그러하듯이 우리 역시 영적으로 상승하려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거룩한 일들을 크게 열망하기를 바랍니다. 온전히 성화된 삶을 살기를 힘쓰십시오.
모든 이기심을 부인하고 영혼의 구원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십시오. 하지만 많은 시련에 의하지 않고는 여러분이 그 수준에 이르지 못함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닮기를 열망합니까? 그럴 것이라고 저는 기대합니다. 하지만 십자가를 지지 않고는 결코 예수님처럼 될 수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삶이 안락한 삶이라면 어찌 여러분이 머리 둘 곳이 없었던 분처럼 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자기 부인을 배우지 못했다면, 당신을 향해 비난이 쏟아지는 것을 겪어보지 못했다면, 아무도 당신을 귀신 들렸다거나 미쳤다고 한 적이 없다면, 모든 일들이 일사천리로 진척된다면, 자, 어찌 여러분이 사람에게서 멸시받고 거절당하신 그분과의 교제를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참된 백성은 그들의 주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시대의 조류에 의한 반대를 경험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여러분의 주님을 온전히 따르고자 한다면 많은 슬픔과 많은 눈물의 희생이 요구될 것입니다. 하지만 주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거룩해지길 원합니까? 저는 어느 정도는 이미 거룩한 사람들을 더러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교회의 지체들 가운데 그 언어에서 영원과 영광의 분위기를 풍기는 몇몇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 그들은 대여섯 문장을 채 말하지 못하지만 그들의 언어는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지내왔음을 무심코 드러냅니다. 자, 이 사실을 잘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연단 받은 사람들입니다. 거룩한 사람들이라고 제가 감히 말하고 싶은 그들은 몹시도 아픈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나의 형제 자매들이여, 우리가 모루 위에 놓이고 주께서 우리에게 망치질을 하시기까지는 우리의 수준은 마땅히 되어야 할 수준에 비해서 너무나 미흡합니다. 만약 주께서 그렇게 하고 계시다면, 여러분에게 짊어져야 할 십자가가 있다면 불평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이 본문의 부드러운 속삭임이 여러분을 지탱하고 격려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사랑하는 자매여, 당신에게는 폐병의 징후들이 있습니다. 저는 당신에게서 소모열에 의한 홍조를 봅니다. 하지만 미래를 두려워 마십시오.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의 형제여, 당신은 당신의 처지에서 일어서기 위해 힘겹게 싸웠습니다. 하지만 힘겹게 애써온 만큼이나 당신은 자주 후퇴하였고 날개가 부러진 채로 힘든 처지에 놓였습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부르심 안에 거하며 만족하십시오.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젊은이여, 당신은 대학에 들어갔으며 학위 취득이 가까웠지만 건강이 나빠지고 있어서 당신이 바라던 대로 저명한 학자가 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스스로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의 역할은 능동적이기보다는 수동적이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자, 상인이여, 당신의 업체가 파산할 지경입니다. 당신은 가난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당신의 남은 삶을 분투하면서 헤쳐나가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하지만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자, 어머니여, 당신은 어린 자녀를 셋이나 넷을 잃었으며 또 다른 아이도 아픈 상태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말합니다. 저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없어요. 자, 아닙니다. 당신은 감당할 것입니다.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자, 한나여, 그대가 여기에 있습니까? 슬픈 여인인 당신이 오늘 밤 이곳에 있습니까? 당신의 대적이 당신을 격동시키며 괴롭힙니까? 당신 주변에 당신을 괴롭히고 성가시게 만드는 이들이 있습니까? 더 이상 울지 마십시오. 아무도 당신을 사랑하지 않을 때에도 주께서는 당신을 사랑하시며 또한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여러분 중에 일부는 양치류 식물과도 같습니다. 당신은 축축하고 그늘진 곳이 아니면 잘 자라지 않습니다. 너무 많은 햇빛은 당신에게 좋지 않습니다. 어떤 식물은 잘 자라기 위해서는 늪지와 안개를 필요로 하는데 아마도 당신이 그럴 것입니다. 당신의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원하는 장소에 당신을 둔다면 그것이 당신에게 치명적일 것임을 아시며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자, 이제 저의 개인적인 경험 하나를 들려드리고 여러분과 작별하고자 합니다. 저희 주님께서는 오늘 밤 저를 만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저는 그분에게 이렇게 대답하려고 했습니다. 나의 주님, 당신께서 은혜롭고 황송하게도 내가 너를 택하였다고 저에게 말씀하시니 저는 그 문장의 나머지 부분을 전적으로 당신의 뜻에 맡기며 그것이 풀무 안에서인지 밖에서인지에 대해서는 묻지 않겠습니다. 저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는 저를 위해 모든 것을 택하시옵소서. 만일 당신께서 풀무를 선택하시면 저 역시 풀무를 선택할 것입니다. 자, 어느 훌륭한 믿음의 여인의 경우를 기억하십시오. 그녀가 몹시 아팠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녀에게 당신은 살기를 바랍니까? 아니면 죽기를 바랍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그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랄 뿐입니다. 자, 그러자 그들이 말했습니다. 아, 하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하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나의 뜻에 맡기신다면 저는 내 뜻대로가 아니라 그분의 뜻대로 되게 해달라고 그분께 간청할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내 원대로 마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오. 고통은 자아가 죽을 때 거의 종결됩니다. 슬픔은 당신이 자아라고 하는 가시를 뽑아낼 때 슬픔이기를 멈춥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연단하시되 고난의 풀무를 통해서 연단하십니다. 이 연단은 자기 자녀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서 나온 것이죠. 자, 그래서 결국 이 고난의 풀무는 성도를 거룩하게 하고 또 겸손하게 하고 위의 것을 찾게 합니다. 성도가 옛사람을 더욱 벗어버리고 온전하게 주를 따르며 주의 영광을 위해 살기 위해서는 많은 고난과 슬픔과 눈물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내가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이 말씀에서 우리가 위로와 확신과 평강을 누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와 긍휼 그리고 그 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우리를 그 자리에 두셨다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따라 살며 수많은 죄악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기에 고난의 풀무불을 통하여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연단시키시고 마치 토기장이가 그 진흙을 빚어 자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만들어 가듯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그렇게 빚으시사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또 거룩한 사람들로서 또 예수를 닮은 사람들로서 세워져 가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후로도 우리의 원대로 마옵시고 주의 뜻대로 행하시어서 결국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의 영혼과 삶에 참된 유익과 은혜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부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